사랑하는 라크로스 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년 10월 4일 주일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성도 여러분의 기도로 라크로스에 잘 도착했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읽을 성경 본문은 마가복음 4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 인생들을 죄로부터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왜 그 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서 비참하게 죽으셔야 했는지 그 귀한 진리를 이 시간에도 깨닫도록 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가복음 4장 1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예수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셨다는 이 말씀은 이제 다시는 회당에서 예수님을 볼 수 없음을 간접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후로는 예수님께서 더 이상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제부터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 방법을 바꾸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는 주로 회당이나 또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으나 서기관들이나 그 가족들은 예수가 미쳤다, 예수가 똥귀신 들렸다 하며 모욕적인 언사로 공격을 하였습니다. 전도의 효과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을 중단하시고 시야가 확 트인 더 넓은 야외로 나가서 자연을 예배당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대자연은 거룩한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계신 곳은 어디든지 거룩한 곳입니다. 그러므로 예배 장소가 바뀌었다고 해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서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예배당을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유튜브라는 사이버 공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2020년 10월달에 시카고에서 발행된 그 크리스찬 저널 신문에는 그 코로나 때문에 미국 교회의 20%가 18개월 내에 영구적으로 폐쇄된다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아마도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이런 기사가 나온 줄 압니다. 그러나 코로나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서는 되지 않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 말씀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린다고 우리의 믿음이 만일 흔들린다면 우리는 처음부터 믿음을 다시 배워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코로나가 위협한다 해도 우리의 믿음이 무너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정에서 남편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가 있고 설거지하면서 또 직장에서 일하면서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4장 2절을 보십시오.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여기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셨다는 말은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영적인 교훈들을 비유로 압축하여 가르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비유의 말씀은 쉽게 풀이될 성질의 것이 아니라 마치 양파 껍질을 하나씩 하나씩 벗기듯이 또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영어로는 He taught them many things by parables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비유 하나에 수많은 영적인 교훈들이 녹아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가 비유의 말씀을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 할수록 더 많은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수많은 비유의 말씀들 중에 마가복음에는 오직 네 가지 비유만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첫 비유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면 비유란 무엇입니까? 예, 영어로는 parable이라는 단어고 헬라어로는 파라볼레, 그러니까 파라라는 뜻이 그 곁에라는 뜻 아닙니까? 그래서 이 단어의 뜻은 곁에다 던지다라는 뜻입니다. 즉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늘의 그 영적인 교훈을 가르치기 위해서 땅에 있는 눈에 보이는 것을 이렇게 옆으로 던지며 이것은 마치 무엇과 같을까 이렇게 질문하며 가르치는 방법입니다. 답을 선생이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스스로 그 답을 찾으라는 티칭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비유의 말씀을 들을 때 인스턴트 식품을 먹는 것처럼 이렇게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것을 깊게 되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듣고 어떤 사람은 어떻게 하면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을까 뭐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는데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면 뭐 영적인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을까 뭐 이렇게라도 생각하면은 좀 더 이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그러므로 비유의 말씀은 각자 그 깨달음이 올 때까지 계속해서 투쟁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4장 3절을 보십시오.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여기서 들으라 이 말씀은 들으라, 보라의 그 의미입니다. 강한 톤으로 쓰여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들을 수 있는 능력을 가져라 라는 이런 강한 호소가 담겨 있습니다. 이 들으라는 말씀은 4장 9절에도 반복되어 나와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와 똑같은 말씀이 누가복음 8장 8절에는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어로는 He cried out, 강하게 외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의 말씀을 건성으로 듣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비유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4장 4절을 보십시오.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저는 이 귀절을 보면 우리 이영남 권사님 댁에 많은 새들이 생각이 납니다. 씨앗을 그 파킹랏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뿌려놓으면 참새, 비둘기, 뭐 이런 각종 뭐 러빈새, 뭐 이런 각종 새들이 많이 모여와서 그냥 정신없이 모이를 주워 먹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예, 아마도 이 씨앗들은 먹이용 씨앗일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지역의 농사 방법은 한국이나 미국과 같지 않고 좀 다릅니다. 그 이유는 그곳에 그 땅에 그 돌이 많아서 매우 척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귀 같은 짐승들을 시켜서 수레 뒤에 그 씨를 담은 그 가죽 부대를 이렇게 묶어서 짐승들을 이리저리 이렇게 보내면 씨앗들이 여기저기 이렇게 뿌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먼저 씨를 마구잡이로 이렇게 뿌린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땅을 갈아엎습니다. 그러면 그 뿌려진 그 씨앗들이 그 갈아엎은 땅 속에 들어가서 자라게 됩니다. 그런데 그 첫 번째 씨앗의 경우는 땅을 갈아엎기도 전에 새들이 먼저 와서 그 씨앗을 주워 먹게 되어서 그 씨앗은 열매 맺을 기회조차 놓쳐버리게 된 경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쉬운 이야기를 그 수많은 관중들에게 던지시며 이것은 마치 무엇과 같으냐라고 이렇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는 다이렉트로 그 진리의 말씀을 이렇게 가르쳐 주시지 않고 이렇게 빙빙 이렇게 돌려가며 이렇게 가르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돼지에게 진주를 던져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말씀은 스스로 깨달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다이렉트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오해하고 예수가 미쳤다라고 이렇게 공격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의 말씀이 나오게 된 상황은 그 바리새인들과 가족들로부터 그 핍박을 받는 상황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4장 5절에서 6절을 보십시오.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두 번째 씨앗은 첫 번째 씨앗보다는 좀 낫습니다. 이것은 잠시 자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뿌리가 없어서 결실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세 번째 씨앗은 두 번째 씨앗보다 더 나았습니다. 마가복음 4장 7절을 보십시오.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이 세 번째 씨앗도 어느 정도 자랐지만 역시 결실하지는 못하였습니다. 마가복음 4장 8절을 보십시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농부들이 보통 수확을 할 때 10배의 수확을 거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네 번째 씨앗의 경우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30배의 결실을 맺었다는 것은 보통 기대했던 수확량보다 3배가 많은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씨앗이 60배의 결실을 맺었다는 것은 대풍년을 하게 된 것을 말합니다. 아마도 사람들은 이 풍년의 해에 덩실덩실 춤을 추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씨앗이 100배의 열매를 맺은 것은 기적이 일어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너나 할 것 없이 이 기적 앞에서 사람들이 입이 떡 벌어졌을 것입니다. 어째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놀라움과 감탄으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30배, 60배, 100배는 상식을 초월한 엄청난 놀라운 결실을 맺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영적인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일까요? 마가복음 4장 9절을 보십시오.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간곡히 호소하셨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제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능력을 키워라.
제발 첫 번째 씨앗의 경우와 같이 길가와 같은 굳은 마음밭으로 자기 자존심 내세우며 말씀에 등 돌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씨앗과 같이 제발 하나님의 말씀을 건성건성으로 피상적으로 듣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씨앗과 같이 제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중에 딴 생각으로 꽉 찬 상태에서 듣지 말라는 권고의 말씀입니다. 좋은 밭에 떨어진 씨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정직한 마음으로 들으라는 말씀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을 깨달을 때까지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들으라고 예수님께서는 간곡하게 외치시는 것입니다. 이 6가지 씨앗의 운명을 보면 평상시에는 다 똑같은 씨앗입니다. 그러나 어떠한 밭에 떨어지냐에 따라서 그 운명이 결정이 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될 때 그들의 반응으로 그들의 운명이 다르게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다 믿음이 좋은 사람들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될 때 그들의 반응에 따라서 결과가 전혀 다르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는 이 따가운 호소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비극적이게도 씨앗의 절반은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고 죽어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희망적이게도 나머지 절반의 씨앗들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질 소망입니다. 설마 그럴 리가 있겠어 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상상을 초월하는 수확을 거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진리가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작은 것을 보면 에게게 이게 도대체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이렇게 무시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진리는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비록 작은 씨앗이지만 그것이 만일 옥토에 떨어지기만 한다면 어마어마한 기적 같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지금 이 비전을 보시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캘리포니아의 어느 그 나이 드신 교수님은 그 온라인으로 그 수업 준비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그 뭐 나이 드셨으니까 그 테크놀로지를 잘 이렇게 준비하는 것이 쉽지 않죠. 컴퓨터로. 그래서 그분은 그냥 머리를 쥐어 뜯고 싶다라는 어떤 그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제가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 말씀 들으면서 저희 교회 우리 UW 대학에서 강의하시는 우리 양 장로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양 장로님은 학교 일과 또 교회 재정 일을 맡아서 책임이 무거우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진리는 현재의 고난이 장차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의 고난이 의미가 있고 오히려 감사하고 귀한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보면 우리 자녀들 이렇게 평범해 보이지만 이들 속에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이 들어간다면 100배의 기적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라크로스 새소망교회가 20명 모이는 작은 교회라고 무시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이들 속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심겨진다면 30배, 60배, 100배로 단계적인 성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작은 씨앗이라도 옥토밭에 심겨지기만 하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진리입니다. 12명의 제자로 시작된 갈릴리에서의 복음 역사가 불과 30년이라는 짧은 기간 안에 그 유럽 전역을 복음화하는 일이 사도행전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라크로스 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에서 영광을 누리며 사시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가 뭐가 아쉬워서 이 땅에 오셔서 조롱을 받고 죽임을 당합니까? 그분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었는지 우리가 깨닫기만 한다면 우리 속에서 100배의 기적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라크로스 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때까지 듣고 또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능력을 점점 키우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거두시는 라크로스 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동안 피상적인 진리를 알고 다 안다고 자랑하지는 않았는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들어라, 어라 강력하게 외치시는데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건성건성으로 듣고 끝나지는 않았는지요. 주님께서 가르치시려는 진리의 말씀을 깊이 새기고 또 새겨서 깨달아서 우리의 삶 속에서 30배, 60배, 100배의 기적의 열매를 거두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미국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듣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을 통하여 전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이 먼저 복음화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몸이 아프신 저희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성도님들이 영육간의 건강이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가족 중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가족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여 그 삶 속에서 100배의 결실을 맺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바라 자매가 속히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들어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